광주 MBC는 창사 50주년을 맞아 지역의 희망인물 51명을 선정했습니다. 젊은 창업자에서부터 70대 자선활동가까지 다양한 영역에서 꿈을 펼치고 있는 희망전도사들이 선정됐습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나주 문평에 있는 대규모 한우 농장. 한우 320마리를 사육하는 이 농장의 경영인은 올해 26살의 대학생 노태근 씨입니다. 축산 관련 자재업을 하는 아버지의 권유로 전문대 축산과를 졸업한 뒤 곧바로 한우 사육에 뛰어들었습니다. 당시는 한미 FTA와 구제역의 여파로 국내 축산업이 흔들리던 때였지만 노 씨는 위기를 기회로 삼아 철저한 품질 관리로 시장에 도전했습니다. 이후 직접 한우 식당을 운영하며 안정적인 판로를 개척하고 호남대 경영학과에 다시 진학해 사업의 다각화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 축산업계에서 최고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고급육 생산을 하는 게 제 꿈이고, 그리고 그 고급육 생산한 걸 기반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목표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축산인 노태근 씨를 비롯해 다양한 영역에서 희망을 일구는 51명의 지역민들이 광주 MBC 희망인물로 선정됐습니다. 역경을 극복한 세계적인 운동선수와 장애를 딛고 일어선 예술인, 대인시장 천원식당 할머니와 첨단 기술을 선도하는 과학자들이 지역민들의 추천과 엄정한 심사를 거쳐 희망전도사로 선정됐습니다.
일반 우리 시민들에게 귀감이 될 만한 그런 역할로 자극과 또 희망의 어떤 본보기로 롤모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광주 MBC는 희망인물들을 소개하는 프로그램과 강연 등을 마련해서 광주 전남의 꿈을 지역민들과 함께 그릴 예정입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